브롤스타즈 챔피언십을 해볼 겁니다. 거기에서 오늘의 목표는 발리, 엠즈, 하이퍼차지 있는 위주로 할 겁니다. 일단은 이걸 하는데요. 지금 어제 올린 게 있거든요. 촬영 기준 오늘 올린 게 있어요. 촬영 기준으로 7월 1일 오늘 올린 게 있으니까 구독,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세요. 친구한테 꿀팁을 얻어왔는데요. 그 쇼츠에서 하면은 그 구독, 그 조회수가 많이 나온대요. 근데 저도 조회수 많이 나오면 좋겠네요. 그래서 좋아요를 한번 눌러주고 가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이거 망한 것 같은데요. 이거 제 전설이면 좋겠는데. 그 야미 누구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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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나이스 크로우. 우리 팀에도 크로우 있네. 왠지 크로우가 드라코가 죽었네요. 아, 실수로 말을 못 해버렸는데요. 일단은 팽가드가 있네요. 이거는 좀 에바 참치 꽁치인 것 같은데요. 쟤네들은 좀 웬만은 없네요. 조금 에반데 일단 드라코 죽었고 크로우 궁극기 썼고 그다음에 뭐 이거 어떻게 먹어? 아니 이걸 어떻게 먹어? 됐다. 오케이. 5대7인데 이 5K가 맞나 싶네요. 아, 크로우가 하필이면 나와가지고 버즈 하이퍼 차지는 채웠는데 못 칠게요. 저 튑니다. 저 튑니다. 저 튀어요. 튀어요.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우와. 오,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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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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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크로우야, 먹어. 먹으라고. 망할 놈. 오케이, 크로우야.
아, 이거 살짝 불안한데. 아, 역시 이럴 줄 알았어. 제가 질 줄 알았다고요. 아, 버즈가 없어서. 아, 이거 경고칠 것 같은데. 그러면은 일단은 5대5 클린 아웃을 해볼 겁니다. 지난번에 조회수가 너무 안 좋아가지고 좀 한 번 더 하려고 했는데 오늘은 셸리를 쓸까 8비트를 쓸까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오랜만에는 아니고 셸리로 오늘 쓰려고 합니다. 구독 그 쇼츠에 올리는 방법을 모르는데 댓글로 쇼츠 올리는 법을 해주면 좋겠네요. 아무 유튜버라도. 근데 언제 기다려야 돼? 이렇게 기다리는 것도 참 일이네요. 됐습니다. 시작을 해볼 겁니다. 일단은 셸리를 가지고 왔고요. 레리랑 로리만 조심하면 이길 것 같네요. 8비트도 은근슬쩍 조심하면 좋겠죠? 여기 왜 찡찡 소리 나는지 모르겠어요. 슉슉슉. 오케이, 우리 팀 좋았고. 망했다. 야, 우리 팀 너무 못하는데? 야, 벌써 우리 두 번 죽은 얘가 한 명 있는 것 같아. Triple takedown은 좀 아닌데? 아, 나도 그냥 보호 선택할걸. 일단은 이번 판은 진 거라 했고요. 이게 유튜브 각이 안 나오네. 계속 이기니까. 그래서 한번 지는 모습 조금 해보고 싶었네요. 오케이, 나이스. 다 살려줬고. 오케이, 여기 피충전하고. 바질이 있어서 좋네, 그래도 돼. 아, 질까? 이거 어차피 이길 확률이 없는데. 야, 7대 16 뭔데? 망했네. 망했다. 야, 이거 10명이나 죽여야 되잖아. 한 명도 안 죽고. 인간적으로 이거는 아닌 것 같은데. 아, 여러분 이거 계속 버그거리네요. 잠깐만요. 기다려주세요. 다시 됐네요. 버그가 요즘에 좀 많이 걸려요. 아, 이건 또 왜 뜨냐고. 하, 진짜 온 편집을 안 하고 하는 방송이어서 편집 안 하는 거니까 제발 이해 좀 부탁드립니다.
나는 코인 720개니까 코인 1000개라도 얻으면 좋은데, 그러면은 여기 브롤패스가 있어요. 40을 가면 되겠네요. 아, 그리고 진짜 죄송한데, 진짜 정말 죄송한데 제가 모르는 척을 했잖아요. 네, 사실상 다 아는 거였고요. 진짜 죄송합니다. 일단은 그래서 일단 죄송하단 말을 먼저 했고 출발하겠습니다. 9, 9명에서 왜 안 올라? 됐다. 오늘은 또 다른 하이퍼차지 했을 거예요. 엠즈 발리 말고. 일단은 니타는 좋은데 기기는 좀 다이너마이크 살짝 조심하면 될 것 같은데 왜 우리 팀이 안 움직이냐? 내가 다 깨줘야 돼? 왜 안 움직여? 아직 얘 트롤이다. 움직이는 건가? 아, 이렇게 안 있었는데. 오, 니타 움직였습니다. 죽을 뻔했는데 우리 좀 파밍 좀 해야 됩니다. 지금 우리 파밍 엄청 못하고 있어요. 콜트 조심. 저거 에반디? 발리 에반디? 와, 아주 업그레이드 좀 많이 해. 일단은 이번 판은 최대한 빨리, 아니 좀 많이 이겼으면 좋겠어. 어떻게 죽인 걸까요? 오케이. 일단은 피조심, 피조심 먹고. 진짜 위험했어요. 가자. 푸바인가? 일단은 제키 부활. 아, 기절했던 것 같은데 아닌가? 우리 팀 거였나? 오, 갑자기 뛰어들네요. 다이너마이크 왜 이렇게 많이 먹었어 저거? 째째째째째요? 살려주세요. 아, 졌네요. 이거 졌어요, 졌어요, 졌어요. 에헤. 네, 트로피 올린 것도 어디에요, 에. 문제가 이겨야 되는데. 일단은 한번 챔피언십 한 번만 해볼게요. 여기서 포코로 피 충전을, 우리 팀을 피 충전을 해줄 건데, 챔피언십이어서 저랑 그 트로피가 딱 맞은 애가 없을 거예요. 그래서 일단 조금 어려울 것 같아요. 오늘 영상 분량 좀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한 10분 정도 2판 하고 하이퍼차지 두 마리 소개한 다음에 끝내겠습니다. 오! 더그 나이스. 신화도 좋죠. 일단은 제가 그 범위가 엄청 넓어서 역시 프랭크 대 프랭크 나이스. 잠깐 가만히 있어도 뿌뿌뿌뿌 뿌뿌. 이렇게 일단 피하고 아웃. 잠깐 피충전 좀 한 다음에. 하차 채웠네 얘. 감히 하차를 채워? 어디서 감히 하차를? 오, 부활 나이스. 이렇게 피했고 우리 떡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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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저거 먹을 것 같은데 누가. 조심. 인간적으로 이건 에바야. 참치야 꽁치야. 피했고 벽 있는 조금 망할 놈. <laughs> 좀 에반데 우리 팀 그래도 더그가 잘해주고 있습니다. 더그 때문에 내가 산다. 망했어요. 망했어요. 이거 참 망했네요. 샌디만 죽여도 될 것 같은데. 아, 제발 샌디만. 야, 인간적으로 신화야 너 다양한 쟤도 못 죽이니? 잠깐만. 야, 신화야 이렇게 못하냐? 이거 내가 잘못한 거야, 신화가 잘못한 거야? 일단은 이거 했고, 그 다음에 친선전투에서 오늘은 이게 페인트볼 한번 해볼 건데요. 이거 과거 흔적 이거 재밌겠는데요. 그러면은 이번에는 틱 하이퍼차지를 써볼 건데, 틱이 근데 의외로 하이퍼차지가 안 채워지는 거는 알고 있어요. 그러면은 참 궁금한 게 있는데요. 재키 하이퍼차지는 뭔지 살짝 너무 궁금해요.
맵을 페인트로 색칠하세요. 아, 요런 맵이었군요. 아, 근데 팽은 좀 아닌데, 왜냐면 요 정도 거리면은 이미 팽이 때릴 정도거든요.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비비 나이스. 일단은 이모티콘 하나 쓸 거고요. 아, 가재 뭔데? 그냥 죽었지만, 우와, 살았네. 아, 뭐야, 팽. 아, 뭐야, 팽 언제 있었어? 우와, 궁극기 막는 거 보소. 오케이, 일단은 비비 죽었지만 괜찮아요. 일단은 뚜두두두두두두두두. 아, 분명 비비 하이퍼 차지. 아, 저 하이퍼 차지는 안 쓰지. 근데 비비 의외로 많이 잘하네요. 가젯은 남기고요. 아, 궁금한 거, 이거 어떻게 는 거야? 어떻게 는 거야, 이거? 야, 이거 어떻게 한 거야 도대체 궁금한데? 하이퍼 차지 쓰면 안 되나? 야, 저거. 누구보다 빠르게, 누구보다 빠르게, 누구보다 빠르게, 누구보다 빠르게, 누구보다 빠르게, 남들과 색다르게, 누구보다 빠르게, 누구보다 빠르게, 누구보다 빠르게, 남들과 색다르게. 하지만 저도 죽었네. 이겼으면 좋겠다, 의외로. AI긴 하지만 이겼으면 좋겠네요. 아주 기절까지 있는 것 같아. 네. 오! 피했고. 오, 궁툭. 나이스. 이거 안 올라가네. 이거 의외로 막상막한데. 오케이, 팽. 죽여. Nice. JK hyper charge 썼으니까 오늘 여기까지 해야 되겠네요. 좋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